내가 감히 90, 90, 86을 제치지 못한다고? 악몽이라도 꾸는 건가? 내가 아카데미 넘버 2다! 나니? 관세디 포토? 하이라이트 영상 시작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스페셜 람보르기니 채널의 정현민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범블비 카마로를 리뷰하겠습니다. 지금 찍고 있는 영상에 문제가 없지만 그래서 카마로를 리뷰해 볼게요. 자, 참고로 요거는 문이 개방을 해지더라고요. 신기해요, 이게. 덜거덕 덜거덕 됐다. 이게 카마로가 토미카로서의 시엔타는 이렇게 트렁크가 열린다던데, 근데 얘는 상황극을 이용할 때 좋겠네요. 그럼 바이!